안녕! 오늘은 요즘 느낌 가득하면서도 유행 안 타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정석인 그런 룩들이라서 제가 실제로 이번 봄, 여름에 이렇게 입고 싶다 생각하면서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평소에도 정말 즐겨 입는 브랜드인 엔오르와 함께하는 영상이고요. 엔오르는 언제나 옷들이 정말 예쁘게 나오는데 특히나 이번 시즌에는 옷들이 정말 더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아우터, 원피스, 이런 모자까지 정말 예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착장은 이 자켓이랑 바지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한여름에도 자켓을 입고 싶은 그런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 이 스티치 자켓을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칫 심심해 보일 수 있지만 이런 브라운 배색 스티치 포인트랑 그리고 이 단추 디테일이 딱 매력적인 느낌을 살려주는 그런 자켓이고요. 얇은 린넨 혼방 소재라 가지고 더운 여름날에도 충분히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또 버튼을 오픈해가지고 입으면 정말 자켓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버튼을 다 잠궈서 입으면은 살짝 블라우스 같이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상품으로 두 가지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는 거. 여기에 얇은 어깨 패드가 있어가지고 이 자켓 전체적인 실루엣을 그대로 살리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여름에 그냥 요거 하나만 입어줘도 포인트가 딱 살아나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요 브라탑을 입어주면은 여기가 살짝 크롭 느낌으로 배가 보이면서 정말 멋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요 파스텔톤 핑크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는데요. 서머 시즌에는 아무래도 밝은 컬러감의 팬츠를 많이 착용하잖아요. 그럴 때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 딱 좋아요. 이게 파스텔톤 핑크라서 기분 전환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바스락거리는 텍스처라 가지고 한여름에도 몸에 달라붙지 않고 편안하게 활동성 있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바지라 가지고 데일리로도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허리에는 이렇게 스트링으로 활용해가지고 있는 건데 그래서 정말 편안하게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바지고요. 스트링을 잘 활용하면 정말 데일리한 workwear 팬츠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다가 실제 착용할 수 있는 포켓이 뒤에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정말 높은데 이렇게 색감 포인트 주기 딱 좋은, 봄, 여름에 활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색감의 팬츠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 있으면 뭔가 나 오늘 기분 전환하고 싶다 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이번 룩은 뭔가 시대와 연령을 뛰어넘는 그런 클래식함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골프 자켓에서 고안된 활동성이 높은 해링턴 자켓이에요. 스탠다드한 핏에다가 얇은 코튼 혼방 소재라 가지고 실제로 착용했을 때 너무 가볍고 편해요. 그리고 되게 시원한 원단이라서 여름에도 충분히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진짜 소재가 얇아요. 시원하고 컬러도 그레이랑 블루에 딱 그 중간에 오묘한 컬러가 되게 매력적인 그런 자켓이고 앞면 지퍼 디테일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사이드 포켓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골프나 테니스를 즐겨 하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줘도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요 sleeveless top 정말 더운 한여름에는 이만한 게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엔오르 심볼 자수랑 그리고 이런 해리 배색 포인트 이런 디테일이 특징인 sleeveless top인데 신축성이 좋은 골지 소재라 가지고 착용했을 때 너무 편해요. 특히나 안쪽 시접 부분에는 오버로크 마감을 따로 하지 않아가지고 피부에 직접 닿았을 때 까끌거린다는 느낌이 없어서 부드러운 터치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나시고요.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한 디자인. 그래서 어디에나 매치하기도 되게 좋고 이 골지 직조랑 블랙 컬러의 조화가 체형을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정말 깔끔하고 편한 sleeveless top을 찾으신다면 저는 에노르의 이 ribbed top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같이 착용해준 이 팬츠. 이 팬츠는 보시면은 코튼 100% 원단으로 제작된 팬츠인데요. 일반적인 코튼면이 아니라 원단에 주름 가공을 해가지고 요르 원단으로 만들었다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고슬고슬하고 부드러운 원단은 보통 top이나 아이들 옷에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 팬츠로 만들어져가지고 화이트 여름 팬츠를 찾고 있으시다면 요거 추천해드릴게요. 화이트 컬러지만 이중직으로 제작해가지고 비침 걱정도 없고요. 여기 앞에 오비라인 보시면 이밴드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착용감이 정말 편하고요. 여기 사이드에 지퍼가 있어가지고 입고 벗기에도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실용성도 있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정말 독특한 소재감의 화이트 팬츠라는 거. 그리고 또 모자. 에노르가 또 모자 맛집인 거 아시죠? 이번 시즌은 정말 깔끔한 디자인의 심볼 ball cap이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이렇게 뭔가 블랙 컬러에다가 대비되는 느낌으로 착용했을 때 정말 예쁘더라고요. 심플한 느낌으로 클래식한 디자인처럼 핏도 되게 클래식하게 나왔어요. 깊이감이랑 여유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깊게 푹 눌렀을 수 있는 그런 모자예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푹 눌렀으면 되게 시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모자라서 이것도 하나 추천드리고 뒷면에 버클로 사이즈 조절을 하면서 쓸 수 있는 모자입니다. 사이즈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다 남녀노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모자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은 이 티셔츠에다가 브라운 팬츠를 매치해줬는데 이 티셔츠는 이번 엔오르 summer 컬렉션 컨셉이 Our Healthy Daily Life라고 비건 라이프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건강한 삶과 일상에 초점을 맞췄다고 해요. 그 컨셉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아이템이 바로 이 티셔츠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유럽의 한 비건 마켓을 프린팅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은은하게 다양한 컬러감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매치해서 입기 좋겠더라고요. 이 티셔츠의 제일 포인트는 이 뒷부분인데요. 이 뒷부분에 스트링이에요. 이 스트링을 조여가지고 입으면 살짝 타이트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이 스트링을 풀어가지고 원피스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조금 더 유니크하면서 독특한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이번 엔오르 캠페인 사진에서도 모델이 원피스 위에 이거를 착용했는데 가장 눈에 띄는 착장이었어요. 크롭 기장이지만 hemline이 라운드 되어가지고 착용했을 때 부담감이 정말 적어가지고 크롭을 처음 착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티셔츠예요. 제가 첫 번째로 입었던 핑크 팬츠의 other 컬러 팬츠인데요. 컬러만 바꿔서 브라운으로 착용해줬어요. 둘 다 톤 다운 돼가지고 일반적인 컬러 팬츠에 비해서 뭔가 통통 튀는 컬러가 아니라 스타일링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처음 설명드렸던 것처럼 바스락거리는 그런 텍스처랑 가벼운 코튼 소재라서 더운 날씨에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특히 이 허리에 이 스트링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편안한 착용감에 한몫하는 디테일. 그치만 딱 조여가지고 입었을 때 이 스트링이 포인트가 되면서 편안하지만 흔히 보기 힘든 그런 디자인의 바지라서 이것도 독특하면서도 유니크한 느낌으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가방을 같이 매치해줬는데 이 가방은 이번 시즌 에노르에서 딱 하나 나온 가방 제품인데요. 한눈에 봐도 활용성이 정말 좋아 보이지 않나요? 자세히 보면은 작은 이런 checkerboard로 엮어가지고 만들었더라고요. 여기 비건 레더 trimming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완성도가 높은 그런 메쉬 백인 것 같아요. 과일이나 물건 같은 거 딱 넣었을 때 이렇게 가운데 아래로 축 자연스럽게 처지는 게 그게 멋스러운 포인트라는 거. 일상생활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특히나 휴가나 바캉스 그런 데 갈 때, 바다 갈 때 들어주면은 정말 예쁘고 특히 수영복에다가 딱 이렇게 들어주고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또 이런 한 끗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드 지갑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지갑 안 들고 그냥 요거만 들고 다녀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디테일까지도 살아있는 그런 메쉬 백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착장은 요 벨벳, 부드러운 벨벳 소재로 제작된 집업 top인데요. 요거는 벨벳 소재가 조금 더 돋보일 수 있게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게 클래식하게 나왔어요. 약간 크롭된 기장감이라서 팬츠나 스커트에 어떻게든 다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집업 디테일에 이렇게 금속 지퍼, 요 엔오르 심볼이 각인된 슬라이더를 사용해가지고 포인트를 확실하게 준 그런 집업입니다. 제가 착용한 데님 말고도 이거는 화이트 테니스 스커트에 매치했을 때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요거 착용해줬거든요. 요거는 진짜 요물이에요, 요물. 여기는 이렇게 밑단에 그리고 여기 앞면에 이렇게 destroyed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바지. 특히 뒤에 이렇게 라벨에도 빈티지한 워싱이 돼가지고 빈티지한 무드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바지라는 거. 그리고 semi wide fit이라 가지고 다리가 오히려 더 길어 보여요. 슬림하면서. 그래서 너무 와이드한 핏보다 오히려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예쁘게 바지가 딱 떨어져서 이거는 이렇게 블랙에 착용했을 때 진짜 뭔가 늘씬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 두 번째 볼 캡인데요. 시즌 컨셉에 맞춘 요 레터링 자수가 포인트인 볼 캡이고요. 톤 다운된 듯한 이런 빈티지 그린 컬러라서 누구나 다 톤에 구애받지 않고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엔오르 모자는 남성분들도 착용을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그래서 사이즈 구애받지 않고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 둘 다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커플템으로도 추천드리고 사이즈가 좀 여유 있고 깊게 푹 눌렸을 수 있어서 좀 시크한 느낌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모자예요.
그리고 마지막 룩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자켓이에요. 살짝 스포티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켓. 그래서 그런 느낌을 찾으신다면 이거 무조건 추천. 숄더에 있는 이 더블 테이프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주고요. 입었을 때 기장감이 살짝 짧아서 볼레로 형태로 예쁘게 착용할 수 있는 저처럼 원피스 같은 데나 크롭 나시에다가 걸쳐 입었을 때 정말 예쁜 그런 자켓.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얘를 조여 입으면 조금 더 크롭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이 착용한 이 원피스. 이거는 이번 엔오르 팀에서 가장 베스트 아이템으로 꼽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wrinkle 같은 이 독특한 조직감이랑 적당히 예쁘게 떨어지는 이 미디한 기장감. 그래서 뭔가 캐주얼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듯한 두 가지 무드를 한 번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요즘에는 너무 오버핏보다는 살짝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게 좀 예뻐 보인다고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 입어주면 진짜 뭔가 여성스러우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을 둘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원피스라서 이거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저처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쁘다는 거. 밝은 화이트 컬러에다가 얇은 코튼 혼방 소재라 가지고 여름 원피스로 착용하기에 이만한 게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모자를 착용해줬는데요. 이건 제가 두 번째 룩에서 착용했던 모자의 other 컬러예요. 적당히 깊이감 있고 여유감 있는 모자라서 푹 눌러줄 수 있는 그런 모자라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블랙에다가 매치하면 엄청 시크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고 화이트가 오히려 단조롭고 심플해 보일 수 있는데 거기다가 딱 이렇게 써주면 캐주얼한 무드랑 멋스러운 느낌 둘 다 살려주는 그런 모자. 남성분들도 구애받지 않고 쓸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저는 이것도 커플템으로 추천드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메쉬백을 같이 들어줬는데 이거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정말 많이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여름에 딱이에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시원한 소재감의 가방을 많이 찾잖아요. 특히 옷이나 뭐 가방 다. 그럴 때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지만 여기 끈 부분은 비건 레더를 사용해가지고 무게감 있고 뭔가 탄탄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서 블랙이나 화이트 어디에나 다 활용하기 좋은 가방이라는 거. 제가 입고 싶은 룩들로 구성해본 이번 영상 잘 보셨나요? 그리고 엔오르가 이번 달 25일부터 31일까지 더현대 웨스트존에서 팝업 스토어를 연다고 해요. 제가 착용한 모든 상품들도 거기서 직접 보고 착용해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팝업 기간 동안 특별한 혜택이나 단독 상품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도 가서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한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편안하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엔오르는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정말 많은 브랜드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도 올 봄, 여름에 예쁘게 착용할, 좀 멋지게 착용할 옷을 찾는다 하시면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